안녕하세요, 어르팀입니다. 오늘은 유라시아 횡단 한국에서 자동차 배를 싣고 나갈 때 제반 서류를 알려달라고 댓글을 올려주셔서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첫 번째, 여권이 필요합니다. 쉽죠? 두 번째, 자동차 운전면허증, 한국 자동차 운전면허증, 네, 국제 운전면허증이 필요합니다. 국제면허증은 경찰서 가셔서 발급받으시면 됩니다. 1년이고요. 나중에 연장될 수 있으니 준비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국가식별번호 ROK 스티커, 이건 차량 등록 사업소에서 영문 등록증 받을 때 달라고 하면 주십니다. 없으면 하나 만드시면 됩니다. 그냥 ROK라고 쓰면 되거든요. 오랜 여행을 하다 보니까 스티커가 한 1년 만에 떨어졌나? 1년도 못 견딘 것 같아요. 떨어지고 다녔는데 이걸 가지고 문제 삼은 경찰은 없었습니다. 그러나 법이니까 꼭 붙이고 다니세요. 그리고 일시 수출입 신고서, 이건 세관 제출용인데 페리 예약하실 때 메일로 받아서 그대로 적어 보내시면 됩니다. 특별한 거 없고 차량 번호, 차대 번호, 등록증에 나와 있는 거 그대로 적어 보내시면 됩니다. 블라디보스톡 현지 통관 신고서 또 마찬가지로 페리 예약할 때 같이 오거든요. 그거 적어서 보내시면 됩니다. 내용은 거의 동일한데 영문으로 적어야 합니다. 조심하실 거는 차량 영문 등록증에 나와 있는 내용 스펠링 꼭 확인하셔서 똑같이 적으셔야 됩니다. 틀리시면 안 됩니다. 차량 등록증을 준비하셔야 되는데 한국어 등록증은 크게 문제가 없어 보입니다. 근데 영어 등록증이 참 문제가 많습니다. 일단 발급받으려면 구청이나 차량 등록 사업소에 가서 발급이 가능한데 대부분 이런 걸 잘 모르십니다. 처음 하시니까 잘 모르시거든요. 그러면 자동차 일시 반출하려고 한다고 잘 설명해 주시면 만들어 주십니다. 그리고 될 수 있으면 레이저 프린터로 출력해달라고 꼭 말씀하십시오. 이게 무슨 얘기냐면 사실 공문서를 프린터 출력을 해주는 나라가 없습니다. 이게 없다 보니까 우리나라 영문 자동차 등록증은 여행할 때 많은 문제가 나옵니다. 특히 국경에서 위조가 가능하잖아요. 요즘에 스캐너 워낙 발달됐으니까. 그래서 이 돋보기 같은 거로 이렇게 보십니다. 그러면 잉크젯으로 뽑은 거는 도트가 보이거든요. 그럼 이걸 위조됐다고 거의 생각을 하세요.
참 공무하시는 분들 꼭 부탁드립니다. 이거 좀 인쇄로 좀 <laughs> 바꿔주십시오. 그런 문제가 있습니다. 그리고 오래되면 또 이게 바래고 헤어지고 뭐 그럽니다. A4 용지를 그냥 쓰시잖아요. 그쵸? 예. 문제가 좀 많습니다. 특히 러시아 라트비아 국경 넘어갈 때 라트비아 국경에서 한국인 등록증을 <laughs> 프린터 인쇄해서 발급하냐? 막 물어보시더라고요. 그래서 결국 뭐냐면 한국 등록증이 있는데 이거를 영어로 이렇게 만들어 준 거다. 번역본이다. 그렇게 얘기를 하니까 조금 이해를 하시지만 일단은 전혀 그런 문서는 믿지 않으십니다. 다음입니다. 차량 사진, 앞, 뒤, 옆, 특히 차대 번호를 찍어서 보내주셔야 되는데 혹시나 차가 오래돼서 차대 번호가 잘 안 보이는 차가 있잖아요. 녹이 끼어갖고 그건 차량 등록소 가셔서 다시 타각을 하셔야 됩니다. 타각하실 때 번호가 바뀔 수가 있으니까 꼭 주의하셔서 잘 확인을 하셔야 됩니다. 이상입니다. 8가지 기억나시나요? 네, 기억 안 나시면 다시 돌려서 보시면 되고요. 자, 동해항에서 블라디보스톡까지 입국 비용 또 정리해봤습니다. 차량 운송비 67만 7천원 나왔고요. 차량 운송비는 SUV나 승용차나 가격이 똑같습니다. 캠핑카는 더 비싸겠죠. 캠핑카는 가격 모르겠습니다. 예, 승선 비용 2인에 38만원 줬고요. 차주는 업그레이드를 해줍니다. 6인실 침대칸으로 업그레이드 받았습니다. 그리고 러시아 통관 대행비 14만 3천원 나왔습니다. 러시아 통관은 선택이 아닙니다. 필수로 대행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러시아 통관세 5만원 정도가 나왔는데 요거는 세 플러스 보세 창구에서 주차한 주차비 포함합니다. 그리고 러시아 책임보험 두 달 16만원 정도 들어왔고요. 한 달 하면 5천 루블로 좀 깎을 수 있고요. 이래서 총 비용은 140만원 정도 나왔습니다. 와, 싸게 느끼실 수 있는데 거리나 이런 거로 봤을 때는 좀 많이 비싸다, 그런 생각을 좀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나 뭐 선택할 수가 없어요. 예, 딱 하나 루트밖에 없기 때문에. 자, 그리고 블라디보스톡 도착 후 러시아 통관 특성상 도착일로부터 늦으면 2, 3일이 걸릴 수가 있습니다. 준비하셔야 됩니다. 배에서 내릴 때 많이 준비를 하십시오. 통상 대부분 하루면 되는데 늦어질 수 있다는 거 꼭 기억하십시오. 감사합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그럼 다음 또 뵙기를 약속드리면서 다음 시간에는 동해항에서부터 러시아 횡단 일정을 구글맵으로 다시 한번 쭉 보면서 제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저번에 한 게 있는데 너무 빠르게 대충 대충 넘어가다 보니까 무슨 소리 하는 건지 도대체 모르겠다고 또 댓글 다신 분이 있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안녕! 곧 돌아오겠습니다. 제가 이번 주말까지 꼭 찍어서 올릴 거예요.
Makes you wonder.